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KBI메탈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주가, 거래량, 오브이브이 차트까지 요 삼박자가 이렇게 동시다발적으로 시원하게 폭발을 해주면 우리 주주님들 장기 상승을 기대를 안 해볼 수가 없죠. 바닥 구간에서 이 지루한 횡보장에서 조금 고여 있으셨던 분들, 이 종목 아 내가 투자했지만 참 답답하다 하셨던 분들 지금 굉장히 기분 좋은 수익 보고 계실 것 같은데 지금부터 우리 주주님들 눈치 게임 좀 잘하셔야 할 거예요. 과연 목표 주가가 어디일지, 막말로 정말 적나라하게 어디까지 얘가 오르는 건지, 여러분이 어디에서 손 털고 매도를 해야 야, 나 이때 진짜 잘 팔았다 소리가 절로 나오는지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슬쩍 한번 귀띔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일찍 팔아서 후회할 일도 없이, 너무 늦게 팔아서 물릴 일도 없이 우리 주주님들이 물 들어온 김에 제대로 노 저을 수 있도록 매매 전략과 함께 투자 매력도가 어떤지, 상승 모멘텀 재료는 무엇인지 총정리 브리핑 드릴 거고요. 더불어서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여기로 메탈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면 우리 주주님들이 개나 소나 다 보는 뉴스, 기사, 종토방 찌라시로는 알 수 없는 증권가 빅데이터, 투자 매력도 리포트, 시나리오, 구간별 매매 타점, 일 차 목표가와 같은 차트 이슈까지 깔끔하고 이해하기 쉽게 정리해서 무료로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제가 여러분한테 문자로 드리고 있어요. 안 가져가실 이유가 없어. 많은 분들이 문자 남겨주시면서 최비서님 저 전화하지 마세요. 전화는 부담스러워요. 이런 말씀 되게 많이 해주시는데 저도 문자가 편해요, 여러분. 여러분이 스마트폰으로 그냥 아무 때나 이제 파일 열어보실 수 있게 문자로 요 파일 깔끔하게 전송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부담스러워하지 마시고 마음 편하게 제가 드리는 선물이라 생각하고 영상 오신 김에 한번 챙겨가 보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문자 오신 순서대로 제가 순차 답변을 드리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바로바로 답장이 안 온다고 너무 서운해하지 마시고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순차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저는 한 명인데 문자 남겨주신 분들은 수십 수백 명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문자나 답장이 좀 밀리는 경우가 좀 다반사거든요. 그래서 우리 천사 같은 주주님들께서 조금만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눈 동그랗게 뜨고 귀 쫑긋 세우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돈 되는 정보 확실하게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돈 나올 구멍 참 없는 요즘 경기도 힘들고 내 지갑 사정도 힘들고 많은 분들이 주식을 하시면서도 좀 스트레스를 받으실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시드머니가 얼마든지 간에 안전하고 확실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봄맞이 노다지 단타 수익 추천 종목 제가 하나 올려드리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내가 지금 사고 있는 종목들도 지금 다 떨어지고 수중에 돈이 없는데 뭐 이제 와서 뭘 또 투자하라는 거야? 많은 분들의 회의감을 느끼실 수 있지만 단돈 천 원, 만 원, 십만 원을 투자하더라도 확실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기분 좋은 종목으로 준비했으니까요. 목돈이 남들보다 부족하다는 이유로, 주식에 자신감이 없다는 이유로 괜히 뒷걸음질 치지 마시고 이 종목은 여러분이 꼭 한번 챙겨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사실 주식하면서 많은 분들이 low risk high return을 원해요. 즉 위험도는 낮지만 수익은 확실하게 볼 수 있는, 내가 돈을 천 원만 넣어도 한 백만 원, 천만 원이 될 수 있는 그런 종목을 원한단 말이야. 꿈의 종목이죠. 자, 그런데 현실적으로 이런 종목은 가능성이 조금 희박한 게 현실입니다. 자, 그렇다면 high risk high return을 해야 되나? 내가 위험하고 불확실한 종목에다가 큰 돈을 한번 투자해가지고 확실하게 한번 수익을 땡겨볼까? 자, 이건 사실 도박이나 다름이 없죠. 그 종목, 그 시나리오가 어떻게 될 줄 알고 큰 돈을 거냐고. 그렇다면 결국 우리 주주님들이 바라는 건 뭐야? 위험도가 없는, 리스크가 없는 확실한 수익이란 말이죠. 내가 단돈 십만 원, 백만 원, 천만 원을 벌더라도 나는 내가 뿌린 만큼 거두고 싶다. 이런 마음이 우리 주주님들이 보통 가지고 계신 마음가짐이란 말이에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추천 종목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한번 슬쩍 스포를 드리자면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올 이 분기, 즉 사월에서 유월 사이에 딱 다섯 배 플러스 알파 상승 시나리오 바라보도록 할게요. 내가 오백만 원 넣어놨다. 이천오백만 원 그 부근으로 딱 가져가시면 됩니다. 안전하게. 절대 리스크 있는 종목 아니에요. 매출 영업이익 우상향하고 있고 특히나 세력이 이 년 넘게 물량 매집을 하면서 숨고르기를 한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 믿고 달려가셔도 됩니다. 세력이 바보 멍청이도 아니고 희망이 없는 종목에 이렇게까지 장투를 할 리가 없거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리스크 없이 위험도를 최대한 낮춰서 우리 주주님들이 안전하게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종목 제가 챙겨온 거니까 부담 없이 가져가시고요. 이 종목 미공개 주도 테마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올 일 분기에 에이아이 반도체 테마 굉장한 주도주였고요. 작년 같은 경우는 리튬 이 차 전지가 굉장히 핫했잖아요. 그런 것처럼 주식 상거래 시장을 제대로 이끌 수 있는 주도 테마를 보유하고 있으니까 우리 주주님들 미리 보기 하시고요. 중국계 자본 투자 발표까지 임박되어 있기 때문에 큰 손 세력이 손대고 있는 건 사실상 기정사실화되어 있는 종목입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제가 아마 추천 종목을 드리면 딱 열어보는 순간 요런 차트가 그려지고 있을 거예요. 이렇게 바닥 구간 매집을 하고 있을 거란 말이야. 그럼 우리 주주님들, 아니 이렇게 지지부진 기어다니고 있는 종목을 추천 종목이라고 주시면 어떡해요? 라고 불평불만 하는 분들이 계신데, 여러분 올라가고 나면 늦잖아. 제가 드리는 추천 종목은 여러분이 매집을 할 때는 요런 바닥 차트를 그리는 게 맞습니다.
올라가고 나면 늦어요. 뉴스 기사 다 터지고 개나 소나 다 알게 되고 소문나면 늦는 겁니다. 그때는 우리 주주님들 중간에 사고 싶어도 못 사고 어영부영 추격 매수 하다가 되려 물리는 경우가 생긴단 말이죠. 레인보우 로보틱스 에이아이 주도주로 이만 원대에서 십오만 원대까지 무려 칠백에서 팔백 퍼센트 상승 모멘텀 가져왔죠. 바닥 구간에서 매집했던 사람들은요, 이런 어중간한 구간에서 들어간 사람들과는 그 수익률이 그냥 비교가 안 됩니다. 우리 주주님들. 그러니까 제가 추천 종목 드릴 때, 매수 기회 드릴 때 가져가시라는 거고요. 두 번째 예시 종목 알에프세미 한번 볼게요. 이천 원대에서 거의 삼만 원대까지 주가가 올라줬단 말이야. 물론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굉장히 극적으로 상승 모멘텀이 나오기는 했지만 천 퍼센트, 천오백 퍼센트 상승 모멘텀 안 될 것 같지만 분명히 가능하다는 거죠. 아, 천 퍼센트, 천오백 퍼센트 말도 안 돼 싶으시죠? 여러분이 몰라서 그래요. 자꾸만 다 터지고 나서 아니까 여러분이 모르는 거야. 이천 원대에서부터 미리 알고 매집을 시작한 똑똑한 세력들은 열 배, 열다섯 배 수익 본단 말이죠. 백만 원만 넣어놔도 이거 천만 원, 천오백만 원 되는 거고요. 천만 원만 넣어놔도 일억, 일억 오천 되는 거야. 그러니까 제가 떠먹여드릴 때 미리 한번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마지막 크리스탈 신소재 한번 예시로 들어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팔백 원대에서 오천 원대까지 딱 오백에서 칠백 퍼센트 상승 모멘텀 가져왔죠. 아마 제가 드리는 추천 종목이 이 차트와 비슷하게 흘러갈 가능성이 있거든요. 당장 천 퍼센트, 이천 퍼센트, 삼천 퍼센트 이런 살짝 비현실적인 수치보다는 우리 주주님들이 당장 가져가실 수 있는 삼백에서 오백 퍼센트의 수익률부터 제가 한번 챙겨드리도록 할게요. 추천 종목 드릴 때 여러분들이 많이 오해하시는데 여러분 절대 매매 강요 없습니다. 전적으로 우리 주주님들의 선택을 존중하고 있고요. 이거 추천 종목 드려놓고 사세요, 사세요 하면서 종용하지 않아요. 제가 뭐라고 여러분 돈을 그렇게 마음대로 이래라 저래라 감나라 배나라 합니까? 저는 추천 종목을 드릴 뿐이지 그 종목을 매집을 하든 말든 그건 여러분 선택이니까 너무 부담 가지지 마시고요. 추천 종목과 함께 당연히 시나리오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추천 종목 종합 시나리오를 통해서 매매 전략 꾸준히 소통하고 우리 주주님들 무책임하게 그냥 종목만 띡 보내드리는 게 아니라 어디서 어떻게 매집을 해야 하며 어디서 수익 구간을 보는 게 안전할지 시나리오와 함께 꾸준하게 소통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부담 가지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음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입니다. 우리 주주님들, 제가 추천 종목 드릴 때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수익 본 거 저한테 엄청 자랑해 주시거든요. 최비서님, 저 딸내미 등록금 벌었어요. 저 이번 수익으로 처음으로 명품 가방 사봤어요. 많은 분들이 굉장히 돈 자랑을 막 해주시는데 너무 행복합니다. 다음에 저한테 이렇게 돈 자랑 해주시는 분은 바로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오구육이 오이삼구 여기로 돈줄 두 글자만 시크하게 딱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여러분 올 이 분기 확실하게 돈줄 될 수 있는 추천 종목 무료로 시원하게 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니까 우리 주주님들 절대 부담 가지지 않으셔도 돼요. 매매 강요도 없으니까 그냥 요즘 주식도 힘들고 내 지갑 사정도 힘든데 한번 안전수익주 한번 구경이나 해볼까? 라는 마음으로 찔러보셔도 상관없습니다. 제가 아낌없이 무료로 그냥 모두에게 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챙겨가시고요. 돈줄 되는 종목 챙겨가시고 올 봄맞이 노다지 수익 확실하게 챙겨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KBI메탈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KBI메탈 구리값과 함께 오르는 종목 중 하나죠. 당장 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라도 지금부터라도 조금이라도 수익이 난다면 매수를 해도 상관이 없을 정도로 목표 주가가 굉장히 높습니다. 시간 외 거래에서 마저 상한가를 기록하면서 투자자들의 관심을 확실하게 받고 있고요. 시간 외 거래량만 해도 백만 주 가까이 찍었습니다. KBI메탈의 주가 아무래도 구리 가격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고요. KBI메탈 같은 경우 서울전선, 고려전선 등을 주로 거래처로 두고 있기 때문에 전선용 동선 제조나 판매 사업을 영위하는 기업으로서 구리값에 정말 예민할 수밖에 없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 구리라는 물질이요, 전선 제조 원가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핵심 원자재란 말이야. 구리 가격이 지금 톤당 구천이백사십 달러까지 올라서 거래가 되고 있는데 덕분에 여러분 KBI 메탈뿐만 아니라 대한전선, 대원전선, 가온전선, 서울전선, 고려전선 전선 제조 원가에 영향을 끼치는 만큼 전선 테마주들 어마어마하게 오르고 있어요. 제가 저번 주에 대한전선, 대원전선, 그리고 가온전선 이 세 가지는 브리핑 영상을 올려드린 바 있죠. 아마 그때 이 종목들 영상 보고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은 그때 이 종목들 영상 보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은 구리값 관련해가지고 이제 시장 시나리오 한번 받아 가보셨을 거예요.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어, 구리값 당분간 안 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리 테마로 묶이는 종목들 있죠. 당장 사월 말 오월 초까지 여러분이 이, 삼 주 안에 확실하게 노다지 수익을 땡기시는 게 중요합니다. 요즘처럼 돈 나올 구멍 없고 물가는 오르고 내 월급은 그대로고 돈 걱정할 일 참 많은 요즘 이런 확실한 테마주가 터져줄 때 로또 맞았다 생각하시고 잡아가시는 게 맞아요. 제가 KBI메탈 시나리오와 구간별 매매 타점, 일 차 목표가, 차트 이슈 깔끔하게 정리해서 무료로 공유해 드릴 거예요. 여러분이 매매 전략 세우실 때 무조건 도움될 만한 답안지 같은 엑기스 정보들 제가 이해하기 쉽게 정리해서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자료와 더불어서 여러분이 또 좋아하시는 소통방 초대 코드 같이 보내드립니다.
이 안에서 제가 장중 실시간 정보 드리면서 여러분이 절대로 엉뚱한 데서 매매해서 후회할 일 없도록 추천 타점과 실시간 차트 이슈들 빠릿빠릿하게 보고 드리고 있어요. 더도 말고 더도 말고 여러분 제발 단돈 십만 원, 이십만 원을 벌더라도 내 원금, 내 시드머니는 지키면서 주식을 하는 게 맞잖아. 내가 원래 가지고 있는 돈까지 깎아 먹어가면서 주식할 건 뭐하러 주식해? 안 하느니만 못하죠. 그래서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는 거예요. 원금 지키면서 돈 법시다. 안전하게 주식합시다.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근데 많은 분들이 참 그런 분들이 많아요. 오백만 원 저번 달에 잃어놓고 이번 달에 운 좋게 이백만 원 벌었다고 이거 수익이라고 막 좋아라 합니다. 여러분, 내가 저번 달에 오백만 원 잃었는데 이번 달에 이백만 원 벌었다고 이게 과연 수익일까요? 이렇게 바보 같은 주식 하지 말자는 거지. 원금까지 위태위태해가면서 그런 불안불안한 주식 하시지 마시고요. 탄탄한 정보력, 길잡이 가지고 좀 똑똑하게 대처하는 그런 주식 하시길 바랄게요. 우리 주주님들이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냅다 깔아 모르는 문제 찍듯이 도박처럼 주식하는 사람들보다는 무조건 마음 편하게, 무조건 안전하게 웃으면서 주식할 수 있도록 저 최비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과 소통하겠습니다. 공일공 오구육이 오이삼구 여기로 메탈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고 여러분 수익 보실 때까지 든든하게 끝까지 케어해드릴 수 있는 주식 친구 한번 데려가 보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